라이트쎈이죠?
네.
라이트쎈 154쪽. 이게 왜 쉬운 문제냐면
네.
첫 번째 AN부터 딱 보는데 내가 분수가 나오잖아요.
네.
분수에 대해서 더하기죠.
네.
내가 분수에 덧셈 뺄셈 나오면 내가 <coughs> 뭐 하라고 그래요?
통분.
통분하라고 그래요.
네.
무조건 통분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N제곱 마이너스 1분의 n제곱.
<coughs> 그지?
네.
그럼 분자가 n제곱이고, 응?
네.
분모는 n제곱 마이너스 1이고.
네.
분모가 n제곱 마이너스 1이면 무슨 공식 떠올라야 돼요?
합차 공식.
합차 공식 떠올라야 돼요. 합차 공식 쓸 때 내가 어떻게 쓰라고 그랬죠?
작은
작은 것부터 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n 빼기 1을 먼저 쓰고 n 더하기 1을 쓰면 an은 다 된 거예요.
네.
됐죠?
네.
오케이? 그 다음 요거 뒤에 거 보시면
네.
뒤에 거 보시면 요 시그마로 되어 있는 걸 풀어서 요 값을 찾아내면 끝나는 거지.
네. 네.
되니? 오케이?
네.
그러면 이 시그마 문제에서 로그가 튀어나왔는데
네.
뭘 어떻게 할지 모르겠으면 내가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하나씩 넣어보라고 그랬어요.
넣어봐요.
오케이?
네.
그러면 넣어볼게요. 자, 로그 뭐예요? 로그 밑이 10이겠죠?
2.
생략된 거, 그죠?
네.
K에다 2를 집어넣으면 A2 되니?
네.
더하기 로그 A3 로그 A4 점점점점 로그 A19.
네. 19.
로그가 다 덧셈으로 되어 있어요. 로그의 덧셈은 어떻게 계산하는 거죠?
곱해.
진수끼리 곱하는 거죠. 그럼 따라서 로그 한 다음에 괄호 치고, 응?
네.
A2 곱하기 A3 곱하기 A4 곱하기 A5 곱하기 점점점점점 A19 이렇게 되잖아요.
네. 네.
되죠? 그러면 보세요. 로그에다가 A2가 뭔데요? 여기 이미 A는 알잖아요.
네.
이거를 그대로 집어넣을 거예요. N 대신에 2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 계산하시면 안 돼요.
네.
n에다 2를 그대로 집어넣으면 분모는 1 곱하기 3분의 되니 2 곱하기 2라고 쓸게요.
1. 네. 네.
됐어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럼 그 옆에 A3는 뭘까요? A3는
2 곱하기
2 곱하기 4분의 3 곱하기 3.
3.
맞니?
네.
오케이? 됐죠? 곱하기 그 다음 또 A4는 뭐예요? A4는 3 곱하기 5분의 4 곱하기 4.
3 곱하기
그죠? A5는 뭐예요? A5는 4 곱하기 6분의 5 곱하기 5가 됩니다.
4 곱하기 6분의 5 곱하기 5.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쭉 해서 쭉 해서 곱해보시면
네.
A19번째 앞에는 18번째겠죠?
네.
18번째도 한번 써볼게요. 어떻게 돼요? 그럼 17 곱하기 19분의 18 곱하기 18 이렇게 될 거고요.
17 곱하기 19. 네.
19번째는 어떻게 돼요?
18 곱하기
18 곱하기 20분의 19 곱하기 19 이렇게 됩니다.
29.
벌써 눈치를 벌써 다 챈 거예요.
예.
끝났어요. 어떻게 끝나죠? 보세요.
네.
3 같은 경우에는 3 하나와 3 하나가 사라지면서 여기도 3 있네요.
네.
3과 3에서 3은 4개가 딱 없어져 버렸죠.
예.
어때요? 4도 4, 4, 4, 4 4개 다 없어졌죠.
네.
그럼 3, 3, 3, 3 4개 다 없어지고 4, 4, 4 다 없어지고 5 다 없어지겠죠.
네.
맞아요?
네.
응? 그러면 쭉쭉쭉쭉쭉쭉 또 없어질 겁니다.
네.
이해됐어요? 없어지면 이 앞쪽에서 이 하나와 이 하나가 없어지면 뭐가 남아요?
2요.
1분의 2가 딱 남아요.
네.
됐니? 그러면 끝에 쪽에서 막 없어지면 뭐가 남을까요? 끝에 쪽에 두 개가 남아요.
네.
이해되니?
네.
따라서 로그에다가 쭉 해서 곱하시면 분모는 1 곱하기 20 남고요. 분자는 2 곱하기 19가 남아요. 이해되니?
네.
끝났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네. 10분의 19.
10분의 19죠?
네.
오케이? 끝.
네.